경기 불황에 탄핵 정국이 겹치면서 충북의 기부 한파가 몰아치고 있습니다. 연말 모금을 마친 구세군은 목표액 달성에 실패했고 사랑의 온도탑 온도는 전국 평균을 밑돌고 있는데요. 남궁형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연말 불우이웃 돕기 대표인 구세군 자선냄비. 올해 충북 자선냄비에 모인 정성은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지난 1일부터 24일까지 모인 충북 구세군 성금은 945만 원. 지난해 모금액이자 올해 목표액인 1,120만 원 달성에 실패했습니다. 경기 위축에 탄핵 정국까지 더해진 결과로 풀이됩니다.
모금이 다른 때보다 많이 줄었고요. 그 이유가 아마 경제적인 불황기 또 시국에 12월 3일인가요? 그런 계엄의 시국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거리를 지나는 분들이 많이 줄었습니다.
13년 연속 100도를 넘긴 충북 사랑의 온도탑에도 위기감이 감돌고 있습니다. 24일 기준 충북의 사랑의 온도탑 온도는 37.5도로 70도를 넘긴 전국 평균을 한참 밑돌고 있는 겁니다. 이마저도 SK하이닉스, 에코프로, 농협 충북본부 등 기업 후원과 충북도와 협업을 통한 모금이 더해진 수치로 개인 기부 관심이 예년만 못합니다. 충북 모금회가 진행하는 사랑이 돕기 특별모금 역시 다소 주춤하고 있습니다. 21억 원이라는 적지 않은 금액이 모였지만 목표액 46억 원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상황. 이 가운데 17억 원은 사랑이 아빠의 국토대장정 기간에 모인 것을 감안하면 더 많은 참여가 필요합니다.
을 가서 직접 성금 봉투를 접수를 해보니까 실질적으로 작년보다는 거의 반액 정도 감액된 그런 기부가 많이 되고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까 개인 모금이나 그런 부분에서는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
대한적십자사 충북지사 역시 걱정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현재 연말 집중모금 목표액의 73.87%를 달성해 순항하고 있지만 기존 기부자의 참여로 유지하는 상태입니다. 특히 적십자 회비 모금의 대부분을 차지하는 지로용지를 통한 모금이 곧 중단돼 앞으로가 더 걱정입니다.
2027년 말이면 적십자 일반 회비는 일몰됩니다. 적십자 현재 일반 회비에 참여해 주신 분이 정기 후원으로 같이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수선한 정국이 그나마 남아있던 연말 온정까지 꺼트리면서 어려운 이들에겐 그 어느 때보다 혹독한 겨울이 되고 있습니다. HCN 뉴스 남궁형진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